나 근데 름으로 자를 수 있는데. 름뱅이. 엄마 름뱅이가 뭐야?
다 왔네.
나도 모르겠네.
카페도 있다고?
름뱅이라는 거 있나?
주연아 말하지 말랬지.
아니야. 줄 알고 그거 생각했어요, 엄마. 그 thirsty 목마른.
나 원래 몸 매일 마른데?
나 카페도 있네.
나도야.
그래서 스티 붙인 거잖아.
엄청 좋아. 야, 진짜 좋다.
우와, 빨리 맞으니까 뛰네요.
아.
우와, 아빠 좋지.
<laughs>
어, 엄마 아픔 좀 와봐봐요. 여기 엄마 여기 여기 위에. 이 층 아무것도
거기 뭐가 있어?
아니, 아무것도 없어.
없어요. 창문 있어요, 창문.
창문, 창문 하나요.
그 반 원짜리 창문 있어요, 엄마. 아, 앞에 잘 수 있을 정도의 넓이에요.
거기 잘 수 있어?
엄마, 엄마, 나
뭐야, 거기 좋아?
작아.
여기 쪼요.
작은데 좋아. 되게 뭔가.
엄마, 나 여기 쪼요.
뭐 잠잘 수는 있을 것 같죠?
요.
사인용 잠잘 수 있을 정도죠.
살래? 여기서? <laughs> 응.
어, 누워있어봐, 진짜 좋아.
그러니까 여기서 살래?
내가 저거, 저거 갖다 줄게. 초록비계, 그거. 그거 진짜 딱이야.
아니, 그러니까 여기서 오빠 살아.
이 사람아, 돈 벌어야지. 어. 이런 거.
여기 뿌려줘.
아, 잠깐, 작동 버튼을 누르고,
응. 응.
노, 응.
어, 된다.
키 안 가져와도 되죠?
응.
응, 일로 와. 빨리 와.
모기 기피제.
아니, 완전. 어, 이거 볼이야?
응, 빨리 와.
이거 뿌리면 모기가 안 온대.
엄마 찾아줘. 어. 먹은 것 같아. 아니, 왜 공이 없지?
금방.
여기 공, 그럼 그걸로 해요.
여기, 이거 철봉이에요?
웰스테이 빨리 와.
계곡 내려가는 길에 뱀인데요?
어, 여기가.
빰빰빰빰빰빰빰빰.
오르막 있어, 오르막.
참. 응. 노래도 안 나오는데 대단하다.
어, 뱀 나와, 뱀. 너 조심해야 돼. 오, 이거 봐, 여기 미끄러워, 조심해야 돼.
아니, 문제다.
어? 아빠 여기 뭐가 남?
뱀, 산딸기, 산딸기.
우와.
이거, 이거 먹으면 뱀 나와.
뱀 있으니까 그걸 먹으면 뱀이 나오는 건 아니.
이 뱀 있다는
이쪽으로 가야 될 것 같아요.
이쪽이에요?
위험한데, 저거?
난 이쪽으로 가려고 하고 싶은데.
이쪽? 알았어.
이쪽도 있어, 이쪽도 있어.
어떻게 가요?
아빠 여기 보고 올게.
괜찮은지?
뭔가 이쪽으로 가는 거 아니야?
와, 빨간 날.
아, 여기도, 여기, 야, 여기.
우와, 여기 테이클로버가.
다시 가.
뱀도 있어도. 오, 장난 아니다.
이쪽은 계곡이 아닌데? 예쁘다. 저거 봐, 저거 봐. 너무 예쁘지?
진짜 뱀 있겠다.
이런데. 와, 물 너무 깨끗하고 좋다.
진짜로 양파망으로 고기 잡으시려고 그러나 봐.
어, 맞아.
<gasps> 오, 너무 이뻐.
너무 예쁘지, 물. 와. 와, 어? 이쪽으로, 이쪽으로. 계곡이라서 샤워장이 있나봐.
그렇게까지는 안 돼.
아, 오, 이렇게. 좋다. 와.
물고기 잡나 봐. 내가 저거 하나 사자고 그랬더니 가인이가 싫다고 자기 필요 없다고.
아, 아, 그래, 여기 딱 이렇게 놀게 돼 있네.
여기서 노는 거구나.
그래, 어.
왜 한번 더 내려가면 아까 거기 내려가는 데고.
그렇지, 그렇지.
오, 여기네.
어. 여기야, 여기.
물이 낮네.
야, 지금은 비가 많이 안 내려와서.
오, 물고기 많다.
여름에 여기, 야, 여름에 여기.
근데 되게 얕다.
땅이네. 어, 얕다, 낮다. 저쪽은 좀 깊은가 본데?
물고기 진짜 많아.
음, 내 발을 스쳐 지나갔어, 지금 물고기. 오, 어우씨. 어, 저렇게.
왜? 여기 좀 깊어.
어, 그러니까. 물고기 있어, 이 밑에, 지금.
좋다.
아.
야드막해서 애기들 놀기 좋겠다, 애기들.
그러니까 애들 놀기 좋다. 튜브 갖고. 와. 천천히 내려와. 음. 어. 조금 더 가면서 오늘 여기 한 바퀴 쭉 돌아보자. 어, 그림이네, 그림이네. 신선노름이네. 여기, 여기도 이렇게 앉아가지고 결국에 발이나 담그면 합니다.
아, 여기가 카페야.
아, 얘가 카페구나.
엄마, 우리 어디 쪽으로 갈까요?
이쪽으로 가보자.
저 밑에?
이쪽으로 갈까?
이쪽으로?
이쪽으로요.
니네 가고 싶은 대로 가.
가.
어차피 만나.
어차피 맞나. 너 가고 싶은 대로 가. 일로 가, 일로.
어, 카페가 있어. 어, 카페가 있어.
<laughs>
엄마, 이건 뭐야?
맞나 몰라. 어, 여기 스탬프도 있다.
엄마, 이건 뭐야?
뱀 조심해.
어, 스탬프가 있지?
어디에 쓴 거야?
어.
어디에 있지? 템포가?
여기 전동 휠체어 빌려주나 봐.
아,
저게 뭔데요?
어?
철모?
헬멧하고 수류탄 뭐 이런 거 있잖아.
응.
수류탄이랑 그때가 만든 거죠.
귀엽다.
엄마 잘 안 줘봐.
혼자 갈 수 있어?
야, 여기도 계곡 좋다.
여기는 엄청 크네.
오, 여기도 좋다.
아까 거기랑 비슷하네.
봐봐. 봐봐. 여기도 엄청 크다. 이쪽은 니네 기준으로 했을 때 거의 가슴? 백 퍼센트 이상까지 올 것 같은데?
아, 좋은 거예요?
여기가 좋지. 우와.
아까 말한 게 여긴가요?
와. 우.
엄마, 저 그리고 코까지 가라앉.
이게 무슨. 어, 머리 조심해. 돌 있어, 돌.
내 말이! 어, 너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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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춥잖아요.
그렇지, 뭐, 이런 데는.
아, 뭐 했는데?
수영. 너 그게 한 거야? 제처럼 해야지.
어, 너무 너무 추워요. 엄마, 저 잘해줘.
자유형이라 자유형. 자유형은 더 잘해. 해봐, 괜찮아.
나도 한번 해보지. 가나, 좋아. 가나, 너 땅 잡았잖아.
너무 낮아서 그래.
아, 진짜 안 돼, 안 돼, 안 돼.
해, 괜찮아.
씨. 야! 아, 깜짝이야.
해 떴다, 해 떴다.
아, 좋다.
어. 전세 냈네, 전세 냈어. 전세 냈어, 전세 냈어. 아, 바람 좋고.
아, 여기 너무 좋다.
어,
살고 싶어. 근데 와서 여기 이렇게 딱 해놓은 데서.
어.
엄마랑 멀어지고 있습니다. 어, 여기 코스다, 코스.
어? 코스? 놀이터 코스?
로, 로우 로프 코스.
아니, 옆으로 가는 거야, 옆으로. 이거 잡고서. 이걸 잡고서 가는 거야, 가야. 서서. 서서 이거 잡고서 가는 거야.
팔십 킬로그램 이하만 하래.
어.
한번 갈게요.
그렇지. 맞아, 그렇게 가는 거야.
나 이런 거 중심 잡기를 잘해가지고.
오, 잘하네. 응. 옳지.
넘겨 가나 빨리. 나 좀 타게.
자, 다음, 어, 잡아. 오.
기적이
어, 이거 잡아.
엄마 이제 잘한대. 어, 뭐야? 끊어졌어.
괜...
오. 잘한. 어. 야, 동생 사 단계 가고 있어, 사 단계. 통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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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통로 기어서 가는 거야.
아, 물 너무 많은데?
오, 앉아서 가는 거 같은데, 내가 볼 때?
오! 잘.
엄마 저 진짜 잘하죠.
응.
우와.
잘한다. 손 당겨, 손 당겨.
무서워.
가온이다, 가온이. 손 당겨, 손 두 손으로. 달려? 앉아, 앉아, 앉아서 해야 돼, 앉아서.
응? 됐습니다. 내려오세요. 그렇지. <laughs> 저게 뭐야?
진우집이야.
아니, 어, 너무 무서울 것 같아요.
자, 간다.
<laughs>
그렇지, 잘했어.
거미인간?
내가 성공할 거야.
살살 가, 살살.
다리 등장가지고 됐죠.
가인 올라가서 찍고 내려왔는데 그냥? 오, 하지.
내가 하는 거예요.
거기 망가졌어. 이 줄 끊어졌잖아. 조심해. <laughs> 다리 힘 풀려? 다 왔어.
추워.
빨리 와. 위를 잡아야지. 어.
총은 시작.
그거 알아? 방금 버는 거 내가 거의 저쪽 때린 거?
진짜 총이 없어서 나한테 못 가.
딱 소리 났어.
아 진짜 총이야 이거. 총이 어디 있는데 투명하잖아. 아니 웬 총이 없어 사실. 아 화살지. 아니 나 한 번.
이 엄마 준비성이 엄청 철저해.
근데 여기 목양 있으면 딱 좋을 텐데.
목욕 저기 있잖아.
아니 여기.
여기에 불 집중.
음, 와, 맛있겠다.
뭐가? 이거. 뭐?
그래도 뭐가 그렇게 좋아?
한참 좋을 나이. 음.